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남구청에서 있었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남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구청이 한국매니페스토실천본부 평가에서 공약을 가장 잘 실천하는 기초자치단체장에 선정됐습니다. 한국매니페스토 평가단은 지난 일월부터 전국 이백이십육 개 기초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이천십구 년 말까지 공약 이행 완료와 목표 달성 등 다섯 개 분야를 평가한 결과 에스에이 등급을 받은 곳은 일흔두 곳이며 이 가운데 울산에서는 남구청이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남구청은 마흔일곱 개 세부 공약사업 가운데 스물다섯 개 사업을 완료해 공약 이행 완료율 오십삼 퍼센트로 각각 전국 평균 삼십사 점 삼사 퍼센트보다 높았습니다. 남구청이 이 개국 일 담당을 신설하고 열한 명의 정원을 늘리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 조직 개편을 추진합니다. 현재 행정지원국과 복지경제국, 안전도시국 등 삼 국에서 기획조정국, 행정지원국, 경제교통국, 복지환경국, 건설도시국 등 오 국으로 개편됩니다. 또 정원은 이천이십 년 아동학대조사 공공화 선도지역 선정에 따른 아동보호계 신설 다섯 명과 다함께 돌봄 담당 등 모두 열한 명을 증원해 국가정책과 지역 현안 사업에 배치될 예정입니다. 남구청은 유월 남구의회의 조직 개편안을 상정해 통과되면 칠월 일일부터 시행한다는 계획입니다. 남구청이 올여름 폭염에 대비해 시내버스 승강장 스무 곳에 에어커튼을 추가로 설치했습니다. 신규 설치된 승강장은 농수산물 도매시장과 롯데백화점, 대공원 동문 앞 등 이용객이 많은 곳입니다. 에어커튼은 버스 승강장 안에 버튼을 누르면 승강장 상단에 설치된 에어커튼에서 일정 시간 강한 바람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남구청은 지난 이십오일 삼 층 회의실에서 에스엔에스 관광 모니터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에스엔에스 관광 모니터는 대학생 스무 명으로 구성됐으며 남구의 관광지의 개선 사항이나 불편 사항을 구청에 전달해 신속히 개선하도록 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참가 모니터들은 관광객의 입장에서 남구 관광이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남구청은 학생과 지역 주민에게 자연 휴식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추진한 청솔초등학교 명상숲 조성 사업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조성된 열한 번째 명상숲은 학교 정문에서부터 교실 건물로 진입하는 운동장 주변으로 쾌적한 산책로를 조성하면서 기존의 녹지 공간을 확대했습니다.
롯데정밀화학은 지난 이십육 일 남구청을 방문해 코로나십구로 어려움 겪고 있는 저소득 세대를 위한 사랑의 생필품 사백 박스를 울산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전달했습니다. 전달된 생필품은 한 박스당 십만 원 상당으로 햇반과 라면, 김 등 스물한 개의 식품으로 구성돼 남구 지역 열네 개 동 복지 사각지대와 취약계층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한편 롯데정밀화학은 지난 사월에도 코로나십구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남구 지역의 저소득 계층에게 백미 오백칠십삼 포를 지원했습니다. 남구청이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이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됨에 따라 평생 교육 프로그램을 소규모 단위부터 순차적으로 재개합니다. 남구청은 먼저 공공민간시설 중에 유휴공간을 활용해서 운영되는 다이음 배움터 프로그램을 지난 이십육 일부터 재개했습니다. 이번에 운영되는 프로그램은 힐링 타로와 영어 회화 기초, 퓨전 떡 만들기 등 열 개 과목이며 프로그램당 수강 인원은 다섯 명에서 열다섯 명으로 구성됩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남구청은 지난 이십 일 남구청 삼 층 회의실에서 위원 열 명이 참석한 가운데 남구 공공도서관 운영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위원회에서는 코로나십구 대응 도서관 단계별 정상화 운영 계획에 대해 설명하고 도서관 발전을 위한 논의와 공공도서관과 작은 도서관의 파손, 노후된 도서 제작권에 대한 심의가 진행됐습니다. 남구 수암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지난 이십오 일 본죽 울산 야음점을 방문해 행복 나눔죽 사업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 협약에 따라 수암동에 출생신고하는 산모에게 이만 원 상당의 죽 쿠폰을 주고 본죽 울산 야음점에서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산모에게 영양죽을 제공합니다. 남구 신정사동은 지난 이십오 일 통장 삼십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청사 옥상 텃밭에서 재배한 양파를 수확하고 고구마 모종을 식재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주민들을 초대하지 않고 통장들만 참여해 수확한 경작물을 소외계층에게 직접 전달했습니다. 남구 달동지역 사회보장협의체는 지난 이십육 일 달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한우리 장애인 주간보호시설과 행복나눔 냉장고 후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금까지 남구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